안녕하세요. 통역사로 활동 중인 심야영어입니다. 요즘 날씨도 덥고 습하니 괜히 몸도 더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또 피곤하더라고요. 이럴 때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? 컨디션이 영어 단어이다 보니 이 단어를 사용을 해서 My condition is not good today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런 표현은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. 영어권에서는 내 컨디션과 내 몸 모두 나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내 컨디션이 아니라 내가 주제가 되어야 돼요. 다시 말해 my condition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I, 즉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 초점이 맞춰져요. 가장 기본적으로 I don't feel well 이라는 표현이 흔히 사용돼요. I don't feel well. 같이 해볼까요? I don't feel well. 이 외에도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 이라는 표현도 있어요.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같이 해볼까요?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또 이와 유사하게 I woke up on the wrong side of the bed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. 이 표현은 고대 로마로 거슬러 올라가요. 로마인들은 항상 침대의 올바른 쪽에서 일어나야 그날 하루 운이 따른다고 생각했대요. 그래서 현대에서는 꿈자리가 사나웠거나 기분 나쁘게 하루를 시작하게 되어 아침부터 컨디션이 별로로 느껴질 때 이 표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I woke up on the wrong side of the bed. I woke up on the wrong side of the bed. 같이 해볼까요? I woke up on the wrong side of the bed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See you later.